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메이플자이 사십 평형대에 시공된 고급스러운 식탁인데요. 현장 소개부터 간단히 드리면 거실은 그레이 컬러의 아트 월이 있었고 부엌 부분에는 베이지 컬러 계열의 인테리어가 완성된 현장이었습니다. 거기에 설치된 제품이 바로 이 포토코 그레이스 식탁입니다. 네, 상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 아트 월과 굉장히 유사한 컬러감과 텍스처감으로 제작된 식탁입니다. 다리발 또한 굉장히 구조적으로 아름답도록 유선형으로 제작되었고요. 함께 제안한 식탁 의자 또한 베이지 그레이 컬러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부엌에 사용된 베이지 계열 인테리어와 적합하게 어울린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상판 또한 익스텐션이 되는 확장형 식탁이기 때문에 손님이 안 계실 때는 백칠십 사이즈로 좁혀서 쓰셔도 좋고요. 손님이 많이 오시는 현장에는 이렇게 이 미터 육십까지 확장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식탁입니다. 확장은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간단히 접어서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한쪽만 열어서 쓰셔도 되고 양쪽 다 넓혀 쓰셔도 되는 기능이 굉장히 좋은 식탁입니다. 네, 메이플자이 사십 평형 이상에서 아직 식탁을 결정 안 하신 분이 계신다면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시공된 사진을 함께 첨부해서 올려드릴 건데요. 아마 이 현장과 유사한 집에 입주하시는 고객님이시라면 이 제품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풍부한 혜택도 함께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늦지 않게 오셔서 포토코 그레이스 식탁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